기획력이라는 것은 하고 싶은 것을 현실로 해냈다 하거든요. 이 책을 읽고 나의 콘텐츠 만들고 싶다 해서 만들어냈다, 콘텐츠를 알리고 싶다 해서 알렸다, 콘텐츠 대박 나고 싶다 해서 콘텐츠 대박 났다로 만들 수 있는 그 기획력을 꼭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다 가져가세요. <laughs> 다 드리고 싶어요, 저는. 생각 정리해주는 남자 복주환입니다. 이 생각 정리 스킬, 생각 정리 스피치, 그리고 생각 정리 기획력을 쓴 저자이기도 한데요. 10여 년 전부터 이 생각 정리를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 그리고 공부 또 연구를 해왔고요. 5년 전에 이 생각정리 연구소라는 것을 창업을 해서 현재는 생각 정리에 대해서 전문적으로 글을 쓰고 강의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강의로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강의로 생각 정리를 알리자 해서 강의를 많이 했어요. 하다 보니까 이 강의로만 안 되겠더라고요. 학습자분들을 위한 교과서를 만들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생각정리 시리즈 책을 출간하게 됐는데 2017년도에는 이 생각정리 스킬이라는 첫 번째 책을 썼고요. 2018년도에 생각정리 스피치, 2019년도에 생각정리 기획력으로 생각정리 시리즈를 완성하게 된 거죠. 드디어 이제 세 번째 책이죠. 생각정리 기획력은 콘텐츠 크리에이터를 위한 콘텐츠 기획력에 관련된 책입니다. 요즘에 이 콘텐츠 크리에이터 도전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대표적으로 유튜브 크리에이터부터 시작을 해서 블로거들, 그리고 팟캐스터들. 그런데 저는 제가 생각하는 이 콘텐츠 크리에이터들은 유튜브 크리에이터들도 많이 있지만 나만의 콘텐츠를 가지고 잘 기획을 해서 전달하는 사람들이 모두 콘텐츠 크리에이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는 이 생각정리 스킬이라는 주제로 강의도 하고 강연도 하고 책도 쓰고 또 칼럼도 쓰고 있고요. 방송도 하고 라디오에 출연도 하고 또 요즘에는 유튜브 크리에이터로 도전을 하고 있거든요. 이런 어떤 모습들이 요즘에 콘텐츠 크리에이터의 어떤 모습이 아닐까. 콘텐츠 크리에이터를 도전하고 싶거나 혹은 지금 콘텐츠 크리에이터로서 더 잘 활동하고 싶은 분들에게 필요한 책이 생각정리 기획력이다. 그런데 왜 기획력이냐 이거죠. 기획의 목표는 결국 머릿속에 있는 생각을 완성하는 거잖아요. 내가 바라고 원하는 생각을 현실로 만들어내는 것이 바로 기획인데, 왜 기획력이냐면은 그것을 만들어낼 수 있는 힘이 바로 기획력이거든요. 그거를 이론이 아니라 실제 사례로 쉽고 재미있게 좀 풀어나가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무기 하나를 꺼냈죠. 10년 동안 제가 생각 정리 스킬을 연구하고 5년 동안 콘텐츠 크리에이터로 활동했던 저의 경험을 이 책에다가 한번 담아보고 싶었습니다. 콘텐츠 크리에이터를 꿈꾸는 분들이 참 많아요. 그렇죠? 콘텐츠 크리에이터를 꿈꾸시는 분들이 이 책을 읽고 나만의 콘텐츠를 잘 만드셔서 멋지게 활동하셨으면 좋겠고요. 이 책의 제목이 기획력이잖아요.
기획력이라는 것은 하고 싶은 것을 현실로 해냈다 하거든요. 이 책을 읽고 나의 콘텐츠 만들고 싶다 해서 만들어냈다, 콘텐츠를 알리고 싶다 해서 알렸다, 콘텐츠 대박 나고 싶다 해서 콘텐츠 대박 났다로 만들 수 있는 그 기획력을 꼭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생각정리 스킬, 생각정리 스피치, 생각정리 기획력의 저자 복주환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